혼자서 항상 나를 무시했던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어떤 느낌일까? 그 생각은 나를 매료시켰고, 특히 내 상사인 Jihoon이 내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더욱 그러했다. 그는 항상 일에 몰두해 있는 인상적인 사업가로 주변 사람들을 위압하는 힘의 아우라를 지니고 있었다. 반면 나는 헌신적인 직원으로 종종 뚫기 힘든 기업 환경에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 서울에 있는 우리 사무실은 정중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고, 책상은 정돈되어 있었으며 서류는 세심하게 정렬되어 있었다. 하루하루는 느리고 단조롭게 지나갔고 회의와 마감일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내 안에는 항상 희망의 불꽃이 있었다. 언젠가 분위기가 바뀔 것이라는 기대였다. 금요일 긴 근무일이 끝난 후 대부분의 직원들이 사무실을 떠났다. Jihoon과 나만 남았다. 그는 보고서에 집중하고 있었고 나는 몇 개의 파일을 정리하고 있었다. 공기 중의 긴장감은 뚜렷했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불확실성은 나를 긴장하게 만들었다. 침묵이 흐르고 컴퓨터 키보드의 소리와 가끔씩 펜이 터지는 소리만이 그 분위기를 깨뜨렸다. 무거운 분위기는 뭔가 더 많은 것을 초대하는 듯했다. 우리가 혼자라는 생각, 일상적인 distractions 없이 나에게 예상치 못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서류를 정리하는 동안 Jihoon의 시선을 느꼈다. 그것은 내가 전에 느껴본 적이 없는 시선이었다. 호기심과 아마도 그 이상의 것들이 섞인 듯한 시선이었다. 그는 몸을 일으켜 스트레칭을 하고 내 책상으로 다가왔다. 가슴이 쿵쾅거렸고 아드레날린이 솟구쳤다. 네오는 항상 그렇게 집중하고 있구나. 그는 침묵을 깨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깊었고 각 단어는 의미가 가득 차 있는 듯했다. 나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 고개를 끄덕이며 내 안의 불안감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썼다. Jihoon은 내 책상에 몸을 기울였고 우리 사이의 근접함은 공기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그는 이렇게 가까이 다가온 적이 없었다. 우리 사이의 긴장은 더욱 커졌고 나도 그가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궁금해졌다. 이 프로젝트에 대해 더 알고 싶어? 그는 컴퓨터를 가리키며 물었다. 그것은 그와 연결될 수 있는 기회였다. 항상 존재했던 장벽을 허물 수 있는 기회였다. 나는 목소리가 약간 떨렸지만 긍정적으로 대답했다. 우리가 프로젝트에 대해 논의하는 동안 그의 관심이 온전히 나에게 쏠려 있다는 것을 알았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고 한순간 모든 것이 사라진 듯했다. 마치 세상이 멈춘 것 같았고 그 빈 사무실에서는 오직 우리 둘만 존재하는 것 같았다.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듯했고 대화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Jihoon은 그의 삶에 대한 세부 사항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가 이렇게 자신을 열어 보인 것은 처음이었다. 그의 vulnerability에 놀라움이 컸고 나는 그에게 점점 더 끌리기 시작했다.
사무실의 분위기는 완전히 변했다. 이전에 정중하고 비인격적이었던 환경은 이제 정의 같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혼란스러운 감정의 물결에 휩싸였다. 이성적인 나의 일부는 상황을 의심했고, 감정적인 나의 일부는 이 순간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랐다. Jihoon은 잠시 거리를 두었지만 그 사이에도 여전히 연결감이 남아 있었다. 대화는 더욱 개인적인 방향으로 흘렀고 나는 그가 내가 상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자신을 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강렬한 욕구에 사로잡혔다. 그 냉혹한 상사의 외면 뒤에 숨겨진 것을 이해하고 싶었다. 그가 내 농담 중 하나에 웃었을 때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그의 웃음은 전염성이 있었고 나는 웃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은 아마도 우리 사이에 무언가 더 있을지 모른다는 첫 번째 신호였다. 그것은 상사와 직원 사이의 관계를 초월하는 무언가였다. 분분들이 시간으로 변했고 대화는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했다. 나는 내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는 진심으로 관심을 보였다. 이전의 순수한 직업적 관계는 이제 더 복잡한 무언가로 변해가고 있었다. 우리 사이에 커지는 긴장은 부정할 수 없었다. 프로젝트의 중요한 포인트를 논의하는 동안 우리의 팔이 가볍게 스쳤다. 접촉은 짧았지만 내가 느낀 정의는 나를 떨게 만들었다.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고 나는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어섰다는 것을 깨달았다. 밤이 깊어가고 밖의 어둠은 사무실의 빛과 대비를 이루었다. 시계는 거의 자정을 가리키고 있었고 떠나는 생각은 멀게만 느껴졌다. 그 좁은 공간에 Jihoon과 함께 남아있고 싶다는 욕망은 압도적이었다. 여기서 편안하게 느끼고 있어? 그가 호기심을 반영한 눈빛으로 물었다. 그것은 단순한 질문이었지만 상당한 무게를 지니고 있었다. 나는 그 순간에 뭔가 다르다는 것을 알았다. 무시할 수 없는 무엇이 있었다. 네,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편안해요. 나는 그 말에 진실성을 느끼며 대답했다. Jihoon은 미소 지었고 우리 사이의 연결은 더욱 강해지는 것 같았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 불확실성은 흥미롭고 동시에 두려웠다. 우리가 대화하는 동안 우리 사이에 형성되고 있는 것은 단순한 관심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내가 아는 모든 관습에 도전하는 긴장이었다. 직업과 개인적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졌고 우리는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지 궁금해졌다. 이 취약한 순간에 우리의 대화는 눈빛과 미소의 게임으로 바뀌었다. 사무실의 공식적인 분위기는 사라진 듯 했고 예상치 못한 친밀감이 자리 잡았다. 이전에 일하던 공간이 이제 가능성의 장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인생이 얼마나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가 말했다. 나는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 상황의 아이러니는 나를 피할 수 없게 했다. 한때 Jihoon과 이렇게 가까워져 빈 사무실에서 인생과 경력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시계가 시간을 알리는 소리를 내자 현실이 우리 사이로 스며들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다. 외부 세계의 압박이 우리를 떼어놓으려 위협하고 있었다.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공기 중의 긴장이 너무나도 강렬했고 가까이 머물고 싶은 마음은 거의 참을 수 없을 정도였다. 우리가 사무실을 떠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항상 우리 관계를 지켜왔던 규칙들이 무너져가는 것처럼 보였다. 이 새로운 감정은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밤은 단순한 업무 이상의 것을 약속하고 있었다. Jihoon과 단둘이 있는 것은 내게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다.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무언가, 그 가능성이 우리 사이에 떠올랐다. 나는 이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단 한 번뿐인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를 놓칠 수 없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마음이 혼란스러운 가운데 나는 우리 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기로 했다. 이 감정과 불확실성의 소용돌이 속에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했다. 확실한 것은 모든 것이 곧 바뀔 것이라는 점이었다. 사무실의 침묵은 새로운 가능성의 공간으로 변했고 나눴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끌어올리는 것 같았다. Jihoon은 자세를 바로잡고 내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마치 미스터리를 풀어내려는 것처럼 보였다. 그 순간의 친밀함은 너무나도 생생했고 나도 그가 같은 소용돌이 속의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궁금했다. 당신은 자신에게 맞지 않는 곳에 갇혀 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그는 갑자기 진지한 톤으로 물었다. 그 질문은 내 안에서 메아리쳤고 효율성을 공간보다 우선시하는 환경 속에서 인정을 받기 위해 매일 싸우는 나의 투쟁을 반영했다. 네, 많이 느꼈어요. 나는 진심을 담아 답하며 대화를 더 깊은 대화로 변화시켰다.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벗어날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고 순간 더 깊은 연결이 형성되고 있음을 느꼈다. Jihoon은 단순히 멀게만 느껴지는 상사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사슬과 싸우고 있는 한 사람이었다. 우리 주변의 분위기는 변화하는 듯 보였고 형광등 불빛은 부드러워졌다. 마치 사무실 자체가 우리의 대화에 적응하는 것 같았다. 사회적, 직업적 기대의 무게가 점차 사라지며 새로운 역학관계가 자리 잡기 시작했다. 가끔은 주변의 모든 사람이 그냥 할 일을 한다고만 느껴져요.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이 견뎌야 하는 압박이 드러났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 말은 내 안에서 울려 퍼졌다. 그의 투쟁, 피상적으로 보이는 세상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그 싸움은 나의 싸움을 반영했다. Jihoon은 단순히 내 상사가 아니었다. 그는 더 의미 있는 것을 찾고 있는 동료였다. 대화가 깊어지면서 이전에는 알아차리지 못했던 디테일이 눈에 들어왔다. 말할 때 그의 몸짓, 진심 어린 눈빛, 이 모든 것이 거의 아무도 알지 못했던 면을 드러냈다. 나의 심장은 점점 더 빨리 뛰었고 우리 사이의 긴장은 거의 견딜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 밤이 깊어가고 시계는 조용한 긴박함 속에서 초를 세고 있었다. 커피를 마시러 갈래요? 이런 것들에 대해 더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 제안은 내가 두 번 생각하기도 전에 입 밖으로 나왔다. 그 공간 밖에서 그와 함께 있는 아이디어는 거부할 수 없었다. Jihoon은 잠시 망설였지만 곧 미소가 그의 입술에 떠올랐다. 네, 좋아요. 때로는 커피가 예상치 못한 무언가의 시작이 될 수 있죠. 그렇지 않나요? 공기 중의 기대감은 정의 같았다. 무엇이 일어날 예정일까? 업무적인 공간에서 더 개인적인 것으로의 전환은 이전에 건드리지 않았던 선을 넘는 것을 의미했다. 하지만 사무실 벽 너머에서 그를 진정으로 아는 가능성은 나를 설레게 했다. 우리가 짐을 챙기면서 새로운 에너지가 우리를 감쌌다. 마치 우리가 미지의 여행을 막 시작하려는 것 같았다. 우리가 사무실을 떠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나는 이를 알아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 커피숍은 몇 블록 떨어진 곳에 있었고 그곳으로 가는 길은 기대감에 찬 침묵 속에서 이어졌다. 밤의 신선한 공기가 우리 사이에서 떨리는 듯했고 이전에 생생했던 긴장은 이제 미묘한 희망으로 바뀌었다. Jihoon은 내 옆에서 걷고 있었고 그의 발걸음마다 손에 닿지 않을 것 같았던 상사의 이미지가 사라지고 일상 속에서 안식처를 찾으려는 또 다른 사람으로 변모했다. 우리가 커피숍에 들어섰을 때 그곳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가득했고 로스팅된 원두의 향기가 우리를 감싸 안았다. 우리는 소란스러운 곳에서 멀리 떨어진 구석의 자리를 골랐고 내가 궁금했던 것은 그곳에서 우리가 정말 서로에게 취약한 모습을 허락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다. 당신은 항상 팀에서 가장 헌신적이었어요. 그는 커피를 저으면서 말했다. 하지만 그것이 대가를 가져온다는 걸 알아요. 그의 말은 나를 찔렀고 나는 그가 옳다는 것을 알았다. 책임과 기대의 무게가 나를 고립시켰다. 그쪽은요? 완벽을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지 않아요? 그는 쓴웃음을 지었다.
완벽함은 환상이에요. 하지만 진실한 사람이 될 수 있다면 누가 완벽함이 필요하겠어요? 대화는 강물처럼 흘러갔고 우리는 이전에 숨겨져 있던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의 눈빛은 이제 더 이상 멀게 느껴지지 않았고 상호 이해로 빛나고 있었다. 마치 그 작은 커피숍에서 우리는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갑자기 문이 쾅 하고 열리고 익숙한 인물이 들어섰다. 늘 모든 것을 많이 아는 것 같은 내 동료 민지가. 그녀의 미소는 우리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순간적으로 사라졌다. 나와 Jihoon 사이의 유대감이 흐트러졌고 사무실의 긴장이 그림자처럼 다시 돌아왔다. 죄송합니다. 방해해서요. 그녀가 말했다. 그러나 그녀의 어조는 사과하기엔 너무도 달랐다. Jihoon은 나와 빠른 눈빛을 교환했고 형성되기 시작한 연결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 이제 무엇이 일어날까? 민지의 존재는 우리가 도망치고 싶었던 기업 세계의 상징이었다. 방해는 순간을 흔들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인식이 진정성보다 더 중요했던 환경에서 느끼던 불안을 드러냈다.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해요. 민지가 고집했다. 그리고 다시 사무실의 현실이 우리의 버블로 스며들기 시작했다. 질문이 공중에 떠 있었다. 우리는 이 새로운 역학을 탐구할 시간을 찾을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를 얽매고 있는 보이지 않는 사슬로 다시 끌려갈까? 불안감이 나를 사로잡았다. 민지는 항상 가장 가벼운 순간조차 의무로 바꾸는 재능이 있었다. 물론 그것에 대해 이야기해요. 나는 차분함을 유지하려고 답했다. 반면 Jihoon은 더 불편해 보였고 그의 눈은 나와 민지 사이에서 떠돌았다. 다음 주 발표에 대해 몇 가지 아이디어를 정리해야 해요. 그녀는 계속 말했다. 그녀가 말하는 동안 분위기는 다시 무거워지고 우리의 어깨 위에 짐처럼 느껴졌다. 이걸 다른 시간에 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Jihoon이 단호하게 제안했다. 그의 결단력 있는 눈빛은 내게 희망의 불꽃을 느끼게 했다. 민지는 주저했지만 곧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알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촉박한 마감일을 잊지 말아야 해요. 그렇게 그녀는 물러나며 긴장감을 남겼다. 나는 깊이 숨을 쉬고 이상함을 없애려 했다. 우리 대화를 계속할 수 있을까요? 방해 없이? 나는 잃어버린 친밀감을 되찾으려 애쓰며 물었다. Jihoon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필요해요. 그리고 그렇게 긴장한 미소와 공감 어린 시선 속에서 우리는 잠깐의 도피를 허락했다. 시간은 우리에게 불리했지만 프로젝트의 긴급함은 우리가 탐구하기 시작한 연결의 필요성을 지울 수 없었다.
갑자기 문이 쾅 하고 열리며 사람들이 들어왔다. 소란 속에서 익숙한 인물이 눈에 띄었다. 내 형 수였다. 나는 그를 수년 만에 보았다. 그의 존재는 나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Jihoon은 침묵을 지키며 놀라움에서 걱정으로 표정이 바뀌었다. 수는 나를 똑바로 바라봤고 그의 눈빛에는 이해할 수 없는 무게가 담겨 있는 듯했다. 지금 이야기해야 해. 그는 방이 가득 찬 것을 무시하고 말했다. 긴장이 고조되었다. 민지는 중대성을 느끼고 물러났지만 호기심 어린 시선을 던졌다. 무슨 이야기인데? 내 목소리는 원하던 것보다 낮게 나왔지만 사실 나는 두려웠다. Jihoon은 나에게 안도의 눈빛을 주었고 나 또한 그가 느끼는 불안을 느꼈다. 수의 말이 내 머릿속에서 울려 퍼졌고 순간의 긴급함이 내 심장을 빠르게 뛰게 했다. 그가 주저했지만 그는 말했다. 우리 가족에 관한 거야. 네가 알아야 할 것이 있어. 단지 너와 나만의 문제가 아니야. 더 깊은 문제야. 공기가 무거워졌고 미래의 폭로에 대한 약속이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전환점을 예고하는 듯했다. Jihoon과 내가 형성하기 시작한 연결은 이제 수만이 일으킬 수 있는 폭풍에 휘말릴 위험이 있었다. 방 안의 긴장은 팽팽했다. 수가 다가오자 우리 사이의 거리가 줄어들 듯 했지만 그의 말의 무게가 나를 멀리하게 만들었다. Jihoon은 그 자리에 서서 상황의 중대성을 받아들이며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불확실한 바다에서 나를 고정시키려는 듯했다. 나는 시간이 많지 않아. 수가 계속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약간의 취약함이 느껴졌다. 우리 가족에 대한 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비밀이 있어. 혼란의 물결이 나를 덮쳤다. 이제 한쪽 구석에 있는 민지는 지켜보고 있었고 분명히 흥미로워했다. 나는 그녀의 무거운 시선을 느낄 수 있었고 그것은 내 불편함을 더욱 증가시켰다. Jihoon은 내게 다가와 살짝 내 팔을 만지며 조용한 지지의 제스처를 보냈다. 그러나 우리 사이에 형성되기 시작한 연결은 이 임박한 폭로로 인해 위협받고 있었다. 비밀? 어떤 비밀이야? 나는 물었다. 목소리가 거의 떨렸다. 답변이 필요했지만 내가 발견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더욱 무서웠다. 수는 깊이 숨을 쉬었고 방 전체가 다음에 올 것을 기다리며 숨을 죽인 듯했다. 그는 자신의 말이 우리 사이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수는 주저했다. 나는 행동해야 했다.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결단력 있게 앞으로 나섰다. 모두 한 번에 말해. 수. 이렇게 계속할 수는 없어. 내 목소리의 확고함은 나조차도 놀라게 했다. 수는 나를 바라보았고 그의 눈에는 안도와 불안이 섞여 있었다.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 그들은 우리를 침묵시키기 위해 무엇이든 할 거야. 그의 말의 중대함은 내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지만 절망에 휘말리기보다는 커져가는 결단력이 나를 지배했다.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두지 않을 거야. 나는 선언하며 Jihoon을 바라보았다. 그는 내 용기에 힘을 얻는 듯 보였다. 고개를 끄덕이며 그도 나와 함께 했다. 우리의 연합의 힘이 점점 확고해지고 있었다. 민지도 다가왔고 처음으로 그녀의 눈빛에서 이해의 빛이 느껴졌다. 우리는 행동해야 해. Jihoon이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다. 위험이 무엇이든 답을 찾아야 해. 함께라면 우리는 더 강해. 그의 말이 나의 심장을 새롭게 뛰게 했다. 과거에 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구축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미래는 우리 앞에 있었고 비밀들이 우리를 가두지 않도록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행동할 때는 지금이었습니다. 우리가 미지의 세계에 맞설 준비를 할 때 긴장은 palpable 했습니다. 주저하지 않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는 나눠서 움직이자. Jihoon과 민지, 너희는 수의 연락처에 대해 조사해. 나는 시립 도서관에서 정보를 찾을게. 증거가 필요해. 내 목소리의 결단력이 우리 사이에 울려 퍼졌고 그것은 행동을 위한 호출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밤의 거리 모퉁이에 있는 희미한 가로등 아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각자 자신의 임무의 무게를 짊어졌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은 위안이 되었습니다. 심장이 뛰는 가운데 나는 내 길을 따라갔고 아드레날린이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불빛이 희미하고 침묵이 억압적이었습니다. 오래된 파일을 넘기며 각 페이지는 우리가 발견해야 할 진실의 조각들을 드러냈습니다. 수의 말 속에서 메아리치는 이름이 언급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연결고리는 분명했고 내 안에서 긴급함이 커져갔습니다. 그동안 Jihoon과 민지는 도시의 그림자 속에서 움직이며 우리를 삼킬 위협에 맞서기 위해 비밀을 파헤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기대의 무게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클라이맥스가 다가오고 있었고 나는 그것을 정면으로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시계가 자정이 되었을 때 우리는 마침내 만났습니다. 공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내가 지니고 있던 폭로는 내 가슴 속에서 닻처럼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수는 열쇠야 라고 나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도시에서 활동 중인 고대의 컬트와 연결되어 있어. Jihoon과 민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밝히려는 것이 모든 것을 바꿀 것이었습니다. 그림자 속에 숨어있던 컬트는 진실을 발견한 이들을 침묵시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는 조종당하며 이 게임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더 설명할 수 있기 전에 모퉁이에서 굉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도서관의 문이 세게 열리며 망토를 입은 인물들이 나타났습니다. 민지는 물러섰지만 내 안에서 용기가 넘쳤습니다. 지금이야 라고 외치며 그들을 뒤로 밀쳤습니다. 빠른 동작으로 무거운 책을 집어들고 공격자 중 한 명에게 던져 그를 방해했습니다. 반전은 분명했습니다. 수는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위장된 공범이었습니다. 그 충격은 내 배를 강타하는 듯 했습니다. 변화는 불가피했으며 나를 마비시켰던 힘은 이제 결단력으로 변했습니다. 나는 이 진실에 맞설 것이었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그리고 외치며 나아갔습니다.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어진 전투는 치열했지만 우리가 드러낸 진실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컬트를 해체하고 수를 그들의 손아귀에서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지속적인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제 도시는 자신을 둘러싼 어둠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Jihoon과 민지는 수처럼 조종당할 수 있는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헌신하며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한편으로 용기는 두려움의 부재가 아니라 그것에도 불구하고 행동하기로 결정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스터리와 반전으로 가득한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잠깐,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모든 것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고 다음에 일어날 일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 벨을 켜세요. 이렇게 하면 이런 멋진 새로운 비디오가 방송될 때 가장 먼저 알게 됩니다. 이 비디오가 당신을 여기까지 끌어당겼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에 매료될 사람과 공유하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당신이 주인공의 입장에 있다면 무엇을 할 건가요? 아니면 다음 장에서 무엇을 기대하시나요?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다음 비디오에서는 더 충격적인 비밀, 감정을 뒤흔드는 이야기, 결코 상상하지 못한 결말을 발견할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장을 재생하고 더 매력적인 이야기로 떠나보세요. 그때까지.